안녕하세요. 제가 좋은 게 있어서 소개하려고 아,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게 뭔가 하면은요, 금화규 씨앗이에요. 이거 하나 털면 오십 알이 넘게 들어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게 아, 이렇게 싸놓지 않으면 벌어져 갖고 다 흩어져서 이렇게 어, 싸셨다고 하는데, 저기 진천에 사시는 어, 유튜브 제, 어, 제 유튜브 구독하시는 구독자분이신데 이걸 어, 나눔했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제가 택배 보낼 때 하나씩 넣어 드릴게요. 필요하신 분. 이거 어, 마당에 화분에 심어도 되고 어, 화단에 심어도 되고, 이게 꽃이 또 그렇게 좋다네요. 그래가지고 이 꽃을 말려가지고 차로 마시면 면역력에도 좋고 어, 콜라겐이 많아가지고요. 이게 피부에 그렇게 좋대요. 그래서 스킨을 많이 만들어서 사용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요즘에는 뭐가 좋다고 하면은 막 그거를 많이들 하잖아요. 네, 이거는 금화규라고 해서 어, 콜라겐이 많아서 스킨으로 만들어 써도 좋고 여자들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. 이 꽃은 차로 만들어서 먹으면 갱년기에도 좋고 면역력도 좋아지고 염증 치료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금화규라고 한번 쳐가지고 들어가 보세요. 그러면은 좋은 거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꽃을 어, 어, 삼십오 도 되는 소주에다가 꽃을 넣고 어, 거기에다가 글리세린이라는, 약국에 가면 글리세린이라고 하는 거 팔아요. 그거 넣고 이렇게 놔두면 이게 스킨이 된다고 하네요. 어, 꽃을 구하면은 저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, 이거 씨앗 나눔 할 테니까 하나씩 가져가시고 어, 내년에는 저한테 꽃 말린 것 좀 보내주세요. 그러면 어, 택배 월요일부터 보낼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음, 필요하신 분은 문자에 꼭 금화규 씨앗 주세요 하고 써주세요. 제가 잃어버릴 수가 있어서 그거를 꼭 써놔야지. 아, 사랑초 달라고 했는데 잃어버리고 사랑초도 안 준 것도 많고 그래서 아, 어떤 때는 미안해 일부러 안 준 것처럼 그렇기는 하는데, 아, 일부러 그러지는 않거든요. 아, 제가 있으면 많이 나눌 텐데 이걸 또 씨앗을 다 털어가지고 뭐 열 개, 스무 개, 서른 개씩 나누면 많은, 많이 나눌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많아가지고 뭐 이, 나는 구독자 천 명밖에 안 되는데 <laughs> 왜 이렇게 구독자 수가 안 늘어요? <laughs> 이거 무료 나눔합니다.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고요. 만약에 택배가 없으신 분들은 내가 이거 씨앗으로 봉투에 담아가지고 보내드릴 테니까요. 어, 등기비 천 원을 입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야 이거 씨앗을 담아갖고, 어, 등기 우편으로 보내드리지. 그것도 일은 일이네요. 주소 쓰고 <laughs> 등기 보내는 것도. <laughs> 하지만 제가 시간 나는 대로 해볼 테니까 아, 필요하신 분 연락 주세요. 꽃도 예뻐요. 노란 무궁화 꽃처럼 생겼거든요. 조용히 해. 아, 문자 남겨주세요. 우리 애기가 배가 고픈가 봐요. 울어요. 알았어, 알았어. 줄게. 응. 그럼 안녕히들 계세요.